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트린다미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막타 내꺼. 이 판은 트위치랑 쎄쎄쎄하고 놀아야겠네. 그런데 지금의 나는 너무 쓰레기야. 팽이처럼 계속 도는 것 빼곤 할 게 없어요. 난 몰라. 할 수 있는 게 없다. 모르는 일이야. 아, 육 렙만 찍었으면 더블 킬은 하는 건데. 아, 돈 부족하다. 오잉, 개이득? 분노를 쌓아라. 나는 분노 중이다. 아이, 이걸 뺏기네. 어딘가에서 트위치 소리가 들렸어요. 휴, 잡았다. 내 할 일은 여기까지야. 궁이 있으니 다이브도 두렵지 않아요. 궁 안 쓴 거 킹프지 않지? 나 궁 있지롱. 궁 끝나는데 트위치 못 잡나? 뺏기긴 했지만 좋았다. 호잇, 개꿀이네. 궁 없는데 트위치 궁 켰으면 도망가야지. 내가 무조건 잡는 거였는데 양보한 거야, 아칼리야. 이건 양보 못해. 트위치 누구 허락 받고 미니언 먹고 있나? 난 허락한 적이 없다 이 말이야. 계속 숨어있으라고 트위치 찡긋. 무무공 왜 자꾸 맞는 것 같지? 어, 트위치다. 좋아, 난 다 했다. 안돼, 트위치 내 건데. 아이, 가만히 좀 있어봐봐. 그 녀석 참 정신 사납네.
아무무 어디 가는데 정신 차려. 좋고 좋고. 피읍도 야무지네요. 난 억제기 밀 거야. 방해하지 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트위치 굶겼다. 도망가자. 는 무슨 생각해보니 그냥 때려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깔끔했다. 세구만. 아니 무무 궁을 나이스 패스. 이제 편히 눈 감을 수 있어. 이리 와. 이리 와. 휴, 잡았다. 한타 열 생각은 아니었는데? 어휴, 오늘 무무 궁 많이 맞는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트린다미어 해봤습니다. 나 죽고 너 죽자 마인드로 한 놈만 조져요. 트위치 짜증 좀 났을 거예요. 아님 말고요, 헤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잡아보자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승리.